안녕하세요, 필라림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발목 재활 이 탄 시작해 볼게요. 지난번에 우리가 발을 편안하게 수동적으로 움직이면서 아, 내 발이 이러한 가동 범위를 가지고 있었지 하고 조금 인식하는 시간을 가졌었다면, 오늘 할 운동은 체중을 싣지 않고 아주 가볍게 체중 부하 없이 움직이는 작업을 한번 해볼 거고요. 스스로 걷고 뛰고 하기 전에 아주 중요한 단계니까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첫 번째로 다리를 크로스해서 올려주시고 발 뒤꿈치를 손으로 잡아주세요. 반대손으로는 발목을 편하게 고정해서 잡아줍니다. 발을 좌우로 움직이면서 발 뒤꿈치 뼈와 발바닥의 분리된 움직임을 만들어주세요. 발 뒤꿈치 뼈의 분리된 움직임이 줄어들면 우리가 움직일 때 발바닥 아치가 그 움직임을 대신해서 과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럼 아치에 가해지는 스트레스가 높아지고 통증이 생길 수 있죠. 그러지 않도록 뒤꿈치에 분리된 움직임을 만드는 연습을 해주세요. 두 번째로 앉아서 다리를 쭉 뻗어주시고 발을 좌우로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먼저 발바닥이 땅에 가깝게 닿은 채로 발목의 움직임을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으로 발을 몸통 쪽으로 살짝 당긴 상태에서 똑같이 발목을 움직여주세요. 자, 세 번째로 종아리 근육을 자극할 거예요. 앉은 상태에서 살짝살짝 다리를 점프하듯이 밀어 올려주세요. 이때 다섯 발가락이 다리를 밀어 올려주는 용수철 같은 역할을 해주셔야 돼요. 허벅지, 종아리 근육도 발가락이 움직이는 속도에 맞춰서 같이 활성화되고요. 지금 활성화되는 근육 중에 하나는 가자미근인데 우리가 걸을 때 발을 박차고 나가는 추진력을 얻게 해주는 근육이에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첫 영상에서 만들었던 발바닥이 비틀어지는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엄청 중요한 근육입니다. 그 근육이 계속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자, 네 번째로 발가락을 움직일 거예요. 다섯 개 발가락을 모두 벌렸다가 웅크리듯 모아주는 동작입니다. 다음으로는 엄지만 들어 올리고 내렸다가 네 개 발가락을 다시 들어 올리고 내려볼게요. 처음에는 잘 안 될 수 있고요. 안 되시면 손의 도움을 받아서 동작을 연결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발가락으로 피아노를 치듯이 차례차례 천천히 움직여 볼게요. 역시 잘 안 되면 손으로 도움을 받고 차근차근 연습해 주세요.
자, 이제 다섯 번째로 발로 굼벵이 걸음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발가락에서 출발해서 발이 꼬물꼬물 앞으로 걸어 나갈게요. 자, 이제 다시 뒤로 천천히 꼬물꼬물해서 돌아올게요. 발이 웨이브 타는 듯한 느낌을 주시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서 있는 상태에서 발바닥, 무릎, 고관절의 전체적인 움직임을 만들어 볼게요. 발의 아치가 땅과 가까워지도록 해주셨다가 발날이 땅에 붙도록 움직여주세요. 아치가 내려앉았다가 들렸다가 하는 움직임입니다. 제 다리를 보시면 종아리와 무릎, 고관절이 발 따라서 같이 회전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발은 그 위에 모든 관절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천천히 움직이시면서 아치의 움직임이 위의 정렬에 가져오는 변화를 느껴주세요.
열심히 잘 따라해 보셨나요? 발이 잘 움직이기 위해선 연습과 반복이 아주 아주 중요해요. 지금은 조금 어색하고 잘 못 움직이는 것 같아도 연습하는 만큼 나중에는 꼭 되니까 시간 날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서서도 앉아서도 꼭 연습 많이 많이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발에 가벼운 무게를 실어서 움직이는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